아, 오늘은 하프파이프에서 아, 제일 처음 하는 beginner turn, basic turn이라고 하거든요. 하프파이프의 basic turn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건데요. 아, 하프파이프가 드디어 오픈이 됐어요. 그 하프파이프는 슬로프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놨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동그란 원통의 절반을 잘라가지고 파이프의 반, 그래서 하프파이프라 그럽니다. 우리가 타는 일반적인 슬로프를 동그랗게 말아놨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슬로프처럼 평편하게 있는 거를 바닥 bottom이라 그러고요. 동그랗게 말려있는 이 부분을 transition이라 그러고요. 파이프의 일자로 직벽처럼 서 있는 부분을 vertical이라 그러고요. 그 끝에 라인을 lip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우리가 바닥의 bottom에서부터 transition을 이용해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턴을 하는데, 바닥에서부터 낮은 자세로 가요. 그리고 벽에 둥글게 말린 transition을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로테이션을 하면서 일어서는 거예요. 그러면 벽에 올라갔던 벽에서 밀어내는 낙하려고 그러는 압력을 받으면서 내가 로테이션 하면서 타고 내려가고, 다음 벽 올라가면서 로테이션 하면서 올라가면 그 압력에 내가 로테이션 했던 거 따라 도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가는 파이프를 보고 섰을 때, 보고 섰을 때 나를 내려 파이프, 저는 regular예요. 내려다보고 앞에 있는 벽을 front 벽, front wall이라 그러고요. 내 몸 뒤에 있는 거를 backside wall, backside 벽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front를 가면서는 가슴을 열어주고, backside를 가면서는 backside 가면서는 가슴을 닫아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턴하는 것들이 익숙해지고 up down 하면서 그네처럼 속도를 점점 더 해서 올라가서 벽까지 올라가면 wall turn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가장 기초가 되는 턴이어서 보드를 점프해서 돌려 찍거나 tail을 돌리는 게 아니라 내가 로테이션 하면서 일어나면서 파이프 벽을 오르락 내리락 해서 타게 돼요. 그래서 타면은 그네 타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실제로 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이거는 점프해서 wall turn으로 올라와 볼게요.
월턴 보여주는 거지. <laughs> 죽을 뻔했는데? <laughs>
드라이빙 하려다가 떨어졌어. <laughs> 떨어져 죽을 뻔했어. <laughs> 완전 웃겨. 가자, 재밌다.